임영웅이 또 해냈다. 2026 서울 콘서트 1주차가 단순한 성료를 넘어 감동, 전율, 충격, 반전이 뒤섞인 역대급 콘서트로 기록되며 팬들을 완전히 사로잡았다. 그러나 이번 공연이 특별한 이유는 따로 있었다. 무대 위의 완성도도 임영웅의 라이브도 무대 세트도 아니었다. 바로 객석을 뒤흔든 뜻밖의 손님. 콘서트 현장은 그 정체가 드러나는 순간 말 그대로 폭발했다. 심지어 앵콜곡이 추가된 진짜 이유가 이 손님과 얽혀 있었다는 충격적 사실까지 뒤늦게 밝혀졌다. 도대체 그날 현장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 지금부터 그 전모를 낱낱이 공개한다. 콘서트가 시작된 지 채 20분도 지나지 않았을 때였다. 무대 중앙에서 임영웅이 첫 라이브를 끝내자마자 중앙 객석 한 방향으로 수백 명의 시선이 동시에 돌아갔다. 팬 커뮤니티에는 이미 실시간으로 글이 올라오기 시작했다. 저쪽에 누구 앉은 것 같은데? 지금 객석 난리 났다. 카메라도 저 방향 계속 비침. 관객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하자 원래는 무대만 바라보던 팬들까지 시선이 쏠렸다. 그러나 정체는 바로 드러나지 않았다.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존재감을 드러내며 팬들의 궁금증을 자극하는 누군가 처말미가 그곳에 앉아 있었기 때문이다. 특유의 재치 있는 멘트를 던지며 임영웅은 객석의 분위기가 이상하게 들떠있는 걸 느꼈다. 그는 무대 위에서 관객석을 일부러 훑으며 장난스럽게 말했다. 아니, 오늘 왜 이렇게 시끄럽죠? 저보다 더 인기 많은 분이 오신 건가요? 이 멘트가 떨어지자 객석이 순간 터졌다. 누구도 대답할 수 없었지만 이미 현장에는 그분 맞다는 속삭임이 번지고 있었다. 두 번째 라이브가 끝나던 시점, 무대 오른쪽 스크린에 잡힌 한 장면에 팬들이 비명을 지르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 순간 정체가 밝혀졌다. 그 사람은 바로 국민 배우이자 임영웅과 깊은 인연을 가진 박보검. 스크린에 얼굴이 잡힌 순간 좌석이 흔들릴 정도의 환호가 터졌고 일부 팬은 이게 말이 돼 라며 울먹일 정도였다. 박보검은 마스크를 쓰고 조용히 관람하고 있었지만 그의 존재만으로도 공연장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다. SNS는 1분 만에 도배되기 시작했다. 보검이 왜 거기서 나와? 임영웅 콘서트에 박보검 싫어냐? 현장 난리 났다 지금. 이 조합은 무슨 상상도 못했다. 가장 흥미로운 반전은 앵콜곡이 한 곡 더 추가된 이유가 박보검과 얽혀있다는 사실이다. 관계자 A씨의 증언에 따르면 원래는 앵콜 두 곡이었는데 임영웅이 갑자기 하나 더 갑시다 라고 말했어요.
그 직전 박보검이 자리에서 일어나 엄지손가락을 들어 보였다고 합니다. 임영웅은 이를 보고 웃으며 아, 뭔가 더 해야겠네 라고 말한 뒤 앵콜곡을 한 곡 더 추가했다는 것이다. 이 장면은 방송되지 않았지만 현장에 있던 팬들은 모두 기억하고 있다. 단순 지인 방문 팬심 아니면 프로젝트 관련 미팅. 여러 추측이 쏟아졌지만 취재 결과 이유는 훨씬 따뜻하고 감동적이었다. 관계자 B씨는 이렇게 말했다. 보검 씨가 최근 일정이 굉장히 바쁜데도 임영웅 씨 콘서트는 꼭 가고 싶다고 했어요. 서로 오랜 시간 응원해온 사이였고 힘을 주고 싶다는 말까지 했답니다. 즉 박보검은 실질적 힘이 되는 친구로 콘서트장을 찾은 것이었다. 그래서 오늘의 방문은 단순한 연예계 깜짝 손님이 아니라 진심과 우정이 담긴 등장이었다. 이후 무대의 모든 라이브가 더욱 뜨겁고 몰입감 넘치게 진행되었다. 임영웅의 목소리는 더 힘이 실렸고 팬들은 더 크게 응원했고 아티스트와 관객의 호흡이 비현실적으로 맞아 떨어졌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런 말까지 나왔다. 보검 왔다고 영웅이 텐션 200% 올라간 거 보임 KK. 둘의 우정 진짜 아름답다. 공연 완성도의 마지막 퍼즐이 보검이었다. 스태프들에 따르면 이번 콘서트의 1주차는 역대급이었다. 한 스태프는 이렇게 말했다. 임영웅 콘서트는 원래도 완벽하지만 오늘은 느낌이 달랐어요. 현장이 살아있고 감정이 터지고 심지어 무대 뒤에서도 모두 감탄했어요. 다른 스태프는 더 솔직하게 말했다. 솔직히 말하면 뜻밖의 손님 효과가 엄청났습니다. 팬들도 영웅 씨도 스태프들도 다 같이 업그레이드된 느낌이었어요. 박보검의 깜짝 등장은 콘서트장을 뒤흔들었지만 진짜 드라마는 그 이후부터 시작이었다. 공연이 끝난 뒤 백스테이지에서는 현장을 뛰어넘는 또 하나의 반전이 펼쳐지고 있었기 때문이다. 관객이 떠난 뒤에도 무대 뒤는 계속해서 들썩이고 스태프들은 긴장과 흥분이 뒤섞인 표정으로 계속 무언가를 확인하며 뛰어다니고 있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당연히 임영웅과 박보검, 그리고 또 다른 누군가가 있었다. 앵콜곡이 끝나고 무대 조명이 꺼지자마자 임영웅은 무대를 떠나기보다 곧장 객석 쪽으로 향했다. 관객들은 이미 빠져나가기 시작했지만 박보검은 끝까지 자리에서 일어나 박수를 보내고 있었다. 그 순간의 분위기를 스태프 CC는 이렇게 말했다. 아, 둘이 눈 마주칠 때 진짜 영화 한 장면 같았어요. 임영웅이 먼저 다가가 박보검의 어깨를 가볍게 치며 웃었고 박보검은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오늘 형 진짜 최고였어요. 보러 오길 잘했어요. 둘은 짧은 인사를 나누고 서로를 끌어안으며 따뜻한 인사를 나눴다.
스태프들은 그 모습을 보고 이 조합은 진짜 반칙이다 라며 감탄을 멈추지 못했다. 여기서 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현장 사진과 스태프 제보로 확인된 건데 박보검 외에 또 다른 유명 인물이 공연장에 비공개로 방문했다는 것이다. 그는 관객석이 아닌 무대 뒤쪽 VIP 게이트로 들어왔으며 대부분의 팬들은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 관계자 D씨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이분은 정말 조용히 오셔서 스태프들 사이에서도 거의 알려지지 않았어요. 근데 임영웅 씨와 오랜 인연이 있는 분이라고 들었습니다. 그의 정체가 누구인지는 단 한 사람만이 확실히 알고 있었다. 바로 임영웅. 임영웅. 그런데 왜 그 인물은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을까? 이 부분이 커다란 미스터리로 남아 있었다. 파트 1에서 밝혔듯이 박보검의 엄지손가락 제스처가 앵콜곡 추가에 영향을 준 것은 사실이다. 그런데 파트 2 취재에서 파악된 사실은 이보다 훨씬 극적이었다. 앵콜곡 추가는 사실 박보검 플러스 또 다른 VIP의 요청이 함께 작용했다는 것. 뒷문으로 들어왔던 그 인물은 앵콜 직전 스태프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오늘 분위기 너무 좋네요. 영웅 씨가 한 곡 더 하면 관객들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 이 말은 결국 무대 매니저를 통해 임영웅에게 전해졌다. 그러자 임영웅은 마이크를 들고 장난스럽게 말했지만 그 눈빛은 결연했다. 하나 더 할까요? 그가 그 순간 누구를 보고 말했는지는 아직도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다. 공연이 끝난 뒤 스태프들은 하나같이 들뜬 분위기였다. 오늘 역대급이었다. 박보검에다가 앵콜까지 미쳤다, 진짜. 2주차는 어떻게 준비해야 하지 기대감 장난 아님. 하지만 임영웅 본인은 잠시 동안 말없이 대기실 소파에 앉아 있었다고 한다. 팬들은 모르는 장면이었다. 스태프 애씨는 그 순간을 이렇게 전한다. 영웅 씨 표정이 뭔가 깊게 생각하는 사람 같았어요. 감동받은 것도 있고 부담도 있고 여러 감정이 동시에 온 느낌이었어요. 박보검이 다가와 가볍게 말했다. 형 왜 이렇게 조용해요? 그러자 임영웅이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좋아해 줄 줄 몰랐어. 다음 공연 진짜 잘해야겠다. 그는 기쁨보다 더 큰 책임을 느끼고 있었다. 박보검의 등장, 두 번째 손님의 비밀스러운 방문, 앵콜곡 추가라는 서프라이즈 3연타. 이 모든 일이 겹치자 2주차 공연 준비팀은 급히 회의를 열었다. 회의에서 나온 의견. 2주차는 새 무대 연출 넣을까? 앵콜곡 리스트 재정비해야 한다. 팬들 기대치가 너무 올라갔다. 혹시 2주차에도 VIP 방문이 있나? 하지만 가장 뜨거운 고민은 이것이었다. 2주차에도 반전이 필요하다. 이 문장은 콘서트가 단순한 라이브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시리즈 드라마처럼 전국적인 관심을 끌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했다. 공연 종료 후 임영웅은 스태프들에게 이렇게 말한 것으로 알려졌다. 다음 공연에서는 제가 준비한 게 하나 있어요. 오늘 반응 보고 더 확실해졌어요.
스태프들은 아직 내용은 모르지만 단 하나는 확신한다고 말했다. 임영웅이 준비하는 건 항상 대형이다. 그리고 일부 스태프는 이 준비 중인 무언가가 그날 비공개로 방문한 두 번째 VIP와 연관돼 있다고 의심하고 있다. 박보검의 등장, 또 다른 비밀 손님의 방문, 앵콜곡, 급추가, 현장 분위기, 폭발, 임영웅의 깊은 고민, 2주차를 향한 새로운 서막. 모든 상황은 단 하나의 결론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서울콘은 1주차가 아니라 전설이 시작된 첫 장면이었다. 그리고 2주차는 더 큰 파도, 더 큰 반전, 더 큰 감동을 준비하고 있다.